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일 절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일 절로 사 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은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사도행전 사 장 일 절로 사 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복음을 누가 싫어하는가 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 사도행전 사 장은 베드로와 요한이 잡혀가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그들이 사람들에게 체포된 이유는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라는 것을 가르쳤다는 이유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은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 이렇게 가르치는 것을 싫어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싫어하는 것을 넘어서 행동으로 옮겼고 제자들을 잡아 가두는 핍박으로까지 이어졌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도행전은 분명하게 시작부터 예수님이 약속하신 약속과 명령을 따라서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약속하신 성령의 권능을 힘입고 모든 권세를 지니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의 보호하심으로 말미암아 땅끝까지 이르는 일을 시작하고 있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의 생활이 언제나 그런 일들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들로만 채워질 수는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게 되면 분명하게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회개하고 무릎을 꿇어 세례를 받고 예수를 믿기로 작정하는 일들이 나타납니다. 그러나 그러한 일들만 일어나는 것은 아니라고 성경이 말씀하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는 그러한 일들로 인해 동시에 핍박과 환난과 심지어는 죽음까지도 초래될 수 있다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에서도, 교회에서도 이런 일들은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이런저런 행사를 하면 그 행사로 말미암아 교회가 은혜를 받고 또 성숙해지고 성장하는 일들이 일어나는 반면에 그러한 일들로 인해 도전을 받고 어려움을 당하는 일들이 흔하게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전도의 승리 후에 찾아온 것, 제자들의 전도와 더불어서 승리 후에 찾아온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감옥에 갇히는 수난이었고 고난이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 절로 사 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아멘. 성도 여러분, 사도행전은 분명하게 하나님의 권능, 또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 성령의 능력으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의 인생의 끝은 어떠했습니까? 열두 제자들은 하나 둘씩 잡혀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도 결국은 와해됐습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뽑혔던 일곱 집사들도 몇 가지 일을 하였다라는 것을 기록한 것 외에는 죽고 사라졌습니다. 예수님 앞에서 직접 부름을 받았던 모든 사람들이 몇 가지 일을 한 후에 그 일들로 말미암아 역사와 세상의 현장과 무대에서 사라졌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결국은 열두 사도와 예루살렘 교회 그리고 일곱 집사에서 시작된 사도행전의 놀라운 기록들이 점차로 바울 한 사람으로 축소되고 소멸해 나가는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사도 바울은 어떤 사람입니까? 사도 바울은 주님께서 직접 부른 열두 사도 중에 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일곱 집사로 뽑힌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성경의 기록으로 인해서 사도 바울을 오늘날 우리는 대단하게 보지만 당시 교회에서 사도 바울은 제자들에 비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일곱 집사에 비하면 존재감이 떨어지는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스스로를 말하기를 자신은 만삭되어 나지 못한 자 같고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라고 고백하였던 것입니다. 사실 그는 예수님께서 시키신 일들과 맡기신 복음의 역사에서는 이방인이었고 반대자였습니다. 그 사명을 이어갈 만한 아무런 조건이 없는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기록이, 그의 삶이 사도행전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한 일의 대부분은 어떠한 일입니까? 오늘 베드로가 또 제자들이 한 일들은 엄청나게 놀라운 일들입니다. 오천 명이 믿는 엄청나게 놀라운 기적과 역사, 전도의 열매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에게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 제자들에 비하면 매우 보잘것없는 일들을 하고 다닌 것입니다. 거의 사도 바울은 매맞은 일, 잡혀서 옥에 갇힌 일, 돌에 맞고 쫓겨당한 일, 그런 일들이 사역 내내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도 그의 마지막이 복되었다, 행복하였다, 잘 먹고 잘 살았다, 이렇게 끝나는 것도 아닙니다. 마지막에는 그가 감옥에 갇힌 상태에서도 그 복음 전하는 일을 계속하고 있었다라고 기록하는 것으로 사도행전이 끝이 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 인생의 마지막은 어떨까요? 우리 인생의 마지막이 어떠하기를 여러분은 원하십니까? 자식 잘 키우고 재산 잘 모으고 열심히 자신과 가족을 위해 일한 것이 인생의 전부가 된다면 그에게 무엇이 남을까요? 비석 하나 세우면 끝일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순간순간, 그리고 우리가 은퇴한 이후에 우리는 과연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 것일까요? 성경은 신앙생활을 해서 그의 인생이 부족함이 없었다, 풍족했다, 그래서 복이 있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주여 주여 하며 예배드리고 주여 주여 하며 기도했다고 해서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과연 자신의 나라, 자신의 인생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왔다고 한다면 과연 당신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는 무엇을 했느냐고 성경은 묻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당신은 어떤 열매를 거두었는가를 성경은 오늘 묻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에서도 어떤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앉은뱅이를 예수의 이름으로 일으킨 기적을 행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기적을 행하고도 제자들은 칭찬은커녕 감옥에 갇히는 결과를 얻습니다. 오늘날의 시각으로 보면 예수 잘 믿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전도하고 열심히 서로, 서, 서로를 섬기는 사람인데 환난과 시련과 어려움을 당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볼 때 사람들은 비난합니다. 열심히 신앙생활에서 잘 먹고 잘 살지도 못하는데 왜 그렇게 열심히 교회 생활을 하냐? 사도 바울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그렇게 사는 사람들을 오늘날 이름만 신앙인, 이름만 그리스도인인 사람들은 비난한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복받기 위해 하는 것이고 스스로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황금 송아지를 믿고 있었다는 사실을 그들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과연 하나님을 믿, 믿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라 상징하는 황금 송아지를 하나님이라 부르며 믿고 있는 것입니까? 오늘날 교회의 비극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교회가 힘이 없어지고 교회의 문을 닫는 경우가 생기는 것이 바로 이런 무속적 영성과 종교생활로 인한 기복신앙이 원인이 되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은 어떠해야, 어떠해야 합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하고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의 어떤 약속을 기대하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의 신앙이 사두개인과 제사장들과 그런, 그런 종교 생활을 하는 신앙에 멈추지 말아야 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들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살았습니다. 그들도 열심히 성전에 나가 제사를 드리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들은 단지 종교인이었다. 그들은 결코 하나님의 들어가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알고 보고 우리가 느끼는 세상은 곧 없어지게 될 것입니다. 물리적으로 뿐, 물리적으로 그렇게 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이 짧으면 지금 뭐 젊은, 젊은 사람들도 하늘, 하늘나라로 갔지만 길면 백 세라 백이십 세라 하는 우리의 인생, 눈을 감으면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끝이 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언제 끝이 날지 모르지만 곧 우리가 알고 있는 느끼는 세상은 끝이 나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곧 모두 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불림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항상 지금 눈에 보이는 물질계가 전부가 아니라고 우리를 가르치셨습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분명히 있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나라는 주여 주여 한다고 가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분명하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선포하시면서 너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 그리고 성전을 맡은 자들은 이 세상이 전부인 사람들이었습니다. 땅에 보물을 쌓아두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이렇게 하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이들은 자기의 부와 자기의 물질과 명예와 권력과 현실적인 삶이 가장 중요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잡아 못 박았고 죽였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날도 이러한 비극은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죄악의 사슬을 끊어버리고 회개하고 돌이켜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해 싸우는 성도들이 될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것이 될 것이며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삶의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실 것이라 성경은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오늘도 바른 믿음과 바른 신앙으로 하나님과 사람 앞에 부끄럽지 않으며 칭찬받는 시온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선포하시며 우리에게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없어질 이 세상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고 경고하셨던 그 경고를 이 시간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날 대제사장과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과 성전을 맡은 자들이 오히려 예수를 잡아 죽이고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핍박하는 세상을 하나님 살아가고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현실적인 삶이 가장 중요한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예수의 복음을 전파하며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여 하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다 조금 있으면 끝날 이 세상, 보이는 이 나라, 이것이 전부가 아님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준비되어 있음을 깨닫고 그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잘했다, 충성된 종아 칭찬받는 우리의 모든 신앙인 또 시온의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를 우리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Singing songs of high praise, we are coming to you, dancing before your throne.